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2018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안녕.
자, 그럼 저희 이제 2017년 한 해 동안 오마이 인생샷에서 알려드린 꿀팁을 다시 한번 천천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진짜 많은 곳을 돌아다녔잖아요. 뭐 성산일출봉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막 의자 마을도 가고 막 가장 첫 번째 찍었던 거.
네. 연사.
그죠, 그죠. 연인들이 싸우지 말라고 연사 기능을 만들어놨어요. 점프샷을 하실 때 대부분 사람들이 셔터를 그냥 누르다 보니까 계속 뛰어요. 아, 다시 다시 뛰어, 다시 다시 뛰어.
맞아, 맞아.
근데 <laughs> 오빠 이게 뭐야?
오빠 이게 뭐야?
오빠 이게 뭐야? 오빠 이게 뭐야? 오빠 이게 뭐야? 그게 이제 올해부터는 이제 유행어 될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오빠 이게 뭐야?
오빠 이게 뭐야? <laughs> 그 다음 또 생각난 팁이 있다면 저는 파노라마 컷. 3민지, 4민지, 5민지, 옷쌍둥이 민지.
그죠. 이게 기능만 잘 쓰면 진짜 열쌍둥이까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파노라마 샷을 활용해서 풍경만 멋있게 찍는 게 아니고 거기 풍경 속에 사람들도 다 이렇게
네. 오카봉, 왼카봉.
왼카봉, 그죠? 셀카 오빠 셀카봉 없어 이러지 말고 오카봉 왼카봉으로.
네.
그리고
맞아, 맞아. 그리고 저희가 바로 지난주에 방송해드렸던 저희 그 연출샷을 보시면 저희가 4D샷을 찍었잖아요.
그죠, 그죠. 혁신을 일으키는 4D샷. 마치 튀어나온 듯한 사진을 언제든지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 주변 환경 봤을 때 어? 저기 튀어나오면 괜찮을 것 같아.
네.
그럼 그냥 과감하게 튀어나오세요.
그런데 저희가 그래도 나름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했잖아요. 딱 2017년에 베스트 한 컷을 고르자면?
연간 베스트샷.
네. 연간.
아, 저는 그 사진 떠올라요. 우리가 막 찍고 빠지면서 급하게 사진 찍었는데 빵집 안에 가서 빵집 샷. 와, 저 찍은 저는 놀랐어요. 그거는 진짜 그 빵집에서 모델 사진과 광고 사진으로 사용해도 될 만큼의 퀄리티가 나왔거든요.
그럼 작가님은 그 사진에 어떤 상을 주고 싶으세요?
이름 딱 떠올랐어요.
뭐?
빵상. <laughs> 빵상. 빵집 샷이니까 빵상.
빵상 kira-kira.
저도 골랐는데요. 바로 연사 기능을 활용한 점프샷입니다.
아, 이거 날아갈 뻔한 거.
네. 뒤에 파도가 치는 순간 탁 날렸는데 사진이 와 대박이었어요.
그 사진은 어떤 상을 주시고 싶으세요?
그 사진에는 병상? 저희 그거 찍고 다 병 갔잖아요.
맞아, 맞아.
<laughs> 병상? 자, 그러면 저희가 오늘은 어떻게 해야 이색적인 사진을 내 인생샷으로 남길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2018년에도 오마이 인생샷은 계속됩니다. 쭉쭉쭉 갑시다.
쭉쭉쭉. 아, 근데 다리가 좀 제가 불편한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키가 컸더라고요.
네. 아, 진짜. 아, 어쩐지 오늘 키가 180cm는 되어 보이세요?
제가 꿈에 제발 키 좀 크게 해주세요 했더니 일어났더니 다리가 훨씬 길어졌죠, 예전보다.
새해 소망이 이루어지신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 새해 소망 꼭 이루어지시길 잠깐 빌겠습니다.
같이 가요.
정리 좀 하고 갈게요. 주변 정리 좀 해야 돼요.
빨리 와요. 아, 그냥 빨리 와요. 빨리 일어나요.
어? 다리가 안 펴져요. 어?
안 돼, 빨리 일어나요. 아유, 뭐 그러세요?
어, 내 다리! 내 다리! 내 다리! 예.
아, 빨리 일어나.
내 다리!
<laughs> 오!
마차.
네.
원래는 일반 사람들은 어떻게 찍겠어요?
그 안에서.
손 흔들겠지. 이건 재미없잖아요.
응.
이 4D샷의 중요한 것은 안 튀어나와도 되는데 튀어나와야 재밌거든요. 마차에서 예상치 못하게 튀어나와야 그게 바로 진짜 4D. 그죠, 그죠. 이렇게 딱 진짜 튀어나와서 이번엔 다 떨어지는 듯한 마차 타다가 <laughs> 떨어지는 민지샷.
보자, 보자, 보자.
신데렐라 일랄라 이때다 싶어 던지지 말아요. 큰일 나요.
와.
그죠? 이게 뭐 이거. 에이, 이거 재미가 없잖아요.
아, 너무 단순하죠.
그죠, 그죠.
저희 스타일 아니에요.
이게 좀 재밌다가 완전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함부로 이런 이동수단에서는 창문 밖에 고개를 내밀거나 하면 안 돼요. 저희.
근데 여기서밖에 못 하잖아요.
맞아요.
이런 데서 해야죠.
맞아요. 알겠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잡혀가는 공주, 탈출하려는 공주. 왜 웃어요?
그리고 이곳이 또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네.
우리가 4D를 더 실감나는 4D로 전용 앱이 있대요. 그래서 그 앱을 해서 딱 대기만 하면은 그림뿐만 아니라 살아있는 듯한 영상도 이렇게 막 되거든요.
아, 진짜요?
예, 그걸 한번 찍어볼 거예요.
네, 자꾸 이렇게 하고 있으면 되지 않아요?
예, 잡고 있어요. 자, 이게 그냥 사진으로 담으면은 물을 따르고 있는 모습인데 앱으로 담으면은
우와! 완전 신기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폰으로도 이렇게 그림과 함께 실감나는 영상까지 이곳에서 찍을 수가 있죠.
저도 한번 해볼래요. 전 이거 파도. 아, 여기는 안 움직이네. 이거 어떻게 해?
왜 여긴 안 되네요? 여기 이거 뭐야 이거?
저기 딴 데 가봐요.
<clears throat>
이거 되게 유용한데요, 이 앱은? 완전 대박. 제가 작가님 찍어드릴게요.
예.
가보세요.
얘기하지 말고 그거 할게요. 제가 대나무를 한번 올라볼게요.
오, 팬더보다 더 빨리 팬더가 먼저 올라갔어요. 아, 팬더 미끄러졌어요. 작가님 승!
Everybody was kung fu fighting. Those cats were fast as lightning. In fact, it was a little bit.
작가님, 저 경마하시는 분 앞에 계신 분을 보니까 또 엉덩이 보니까 작가님 또 엉덩이가 생각이 나서요.
네.
한번, 아, 그러니까 보여주세요, 그러면.
제 엉덩이가 더 예쁜데.
자, 좋아요. Ready, go!
이리야!
Wow, 저 여유로운. 작가님, 저보다 키 커 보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이곳은 원근법을 활용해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이었어요.
그죠? 이 공간 자체를 이제 착시현상까지 일으키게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완벽하게 이걸 할 수 있는데, 평소에 사진을 찍을 때도 이런 원근법을 이용하면은 상대 어떤 크게 찍은 사람은 앞에, 그리고 작게 찍고 싶은 사람은 뒤에 좀 뒤쪽으로 가서 있으면은 뭐 손 위에 올릴 수 있다던가, 아니면은 우리가 예전에 찍었었죠. 건물 위에 민지 씨가 올려놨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것처럼 원근법을 활용한다면은 좀 더 재밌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꿀팁이죠.
여러분, 원근법 꼭 기억하세요. 이거 근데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볼까요?
지나가는 분께 사진. 안녕하세요.
어쩐 일이세요?
일하러 왔어요.
<laughs> 자, 저희 사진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고!
커지고 작아지고.
우와. 아우, 고맙습니다. BJ 충환님. 아우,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여기서 딱 생각났어요, 팁이.
뭐요?
쌍둥이샷.
쌍둥이샷?
예. 요즘 스마트폰에는 360 VR 사진을 찍힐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아, 정말요?
예.
진짜 있어요?
폰으로 한 바퀴 뺑 돌면은 VR 사진 아시죠? 이렇게 뺑뺑 돌려보는 거. 그렇게 찍으면 거기에서도 민지 씨를 두세 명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방법은 비슷해요. 제가 이렇게 딱 찍고 넘어가면은 다시 이쪽에 오고. 그죠? 갑니다. 자, 움직여요. 오케이. 움직여요. 오케이. 좀 가까이요. 됐어요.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이거 SNS에 올리면 이렇게 볼 수가 있대요.
그래서 요렇게도 쌍둥이를 여러 명 찍을 수 있죠.
대박인데요? 완전 신기해. 아, 근데 이미 지금 내 쌍둥이 나왔어요.
그죠?
저에게 언니가 있었다니, 동생이 있었다니.
그때도 우리가 내 쌍둥이까지 만들었죠.
내 쌍둥이. 아, 진짜 힘들었어요. 진짜 그 땡볕에. 네, 방금 저희가 알려드린 팁처럼 파노라마나 VR 사진을 찍을 때는 꼭 카메라 뒤로 돌아서 가셔야 한다는 거 절대 기억하셔야 돼요.
그죠?
무조건. 이거는 무조건 내 머릿속에 저장!
표정은 꼭 그래야 돼요?
당연하죠. 여러분, 연출샷 모든 사진에는 표정이 최고. 무조건 표정, 표정. 물 맞고 있는데 이렇게 맞는 사람 없잖아요. 그리고 저렇게 서핑 타는데 작가님 표정 한번 보여주세요.
됐어요. 샴푸 좀 주세요.
샴푸요.
시원하세요?
네.
개운하세요?
한 3일 동안 안 감은 머리가 깨끗해진 것 같아요.
아, 3일 동안 안 감으시면 어떡해요?
연출.
연출.
<laughs>
그런데 예전에 제가 김궁혜님한테 혼났어요. 전면 카메라로 사진 찍는 거.
그래서 올해부터는 안 혼내려고요.
아, 정말요?
네, 왜 그러냐면은 예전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후면 카메라가 훨씬 더 좋았어가지고 그렇게 요즘에도 전면 카메라도 많이 좋아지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저도 항상 이제 셀카도 후면 카메라로 찍어라 했는데 그 방법보다는 또 재밌는 기능들이 많아요. 셀카로 찍었을 때 내가 표정을 보면서 해서 앞으로도 찍는 거를 허하노라.
아, 고맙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저희가 2017년 한 해 동안 여러분께 알려드렸던 꿀팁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2018년에도 클릭나우제주 오마이 인생샷과 함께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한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2018년에도 저희의 꿀팁은 계속되니까요. 늘 고정, 채널 고정, 본방 사수! 자, 그럼 오마이 인생샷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사랑해주신 여러분 감사해요. 지금까지 마이 인생샷!
오! 인생샷!
안녕! 작가님 나와요.
아!
잠깐.
꽤 오래된 스니커스 그 허름한 편안함 널 만나러 가는 길은 설렘 자꾸 걸음이 빨라져. 너와 둘이서 걸으면.